호박줄기가 많이 컸습니다. 여기 원줄기 하나 키우고 아들줄기 두 개 키우고 세 줄기만 키울 겁니다. 벌써 호박이 열렸는데 이거 먹지 못합니다. 호박줄기가 이게 이게 어머니 가지입니다. 엄마, 엄마 가지가 쭉 나오고 그 사이에 아들 가지 나오고 아들 가지 나오고 아들 가지 나왔는데 지금 아들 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왔습니다. 어미 가지는 키울 것이고 쭉 키울 것입니다. 그 아들 가지 중에 방향성이 안 좋은 것 하나는 먼저 잘랐어요. 잘라내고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 좌우 방향 됐지만 여기 두 개 겹치는 게 있어요. 원래 세 개나 네 개 키울 계획이 있는데 지금 겹치기 때문에 지금 세 개만 키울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잘라줄 계획입니다. 지금 한 줄기, 줄기 봅시다. 한 줄기, 줄기 쭉 나오고 또, 또 아들가지 두 번째 어미가지 쭉 올라갑니다. 아래쪽에 호박이, 호박이 피었는데 상품성은 없지만 먹을 수는 있어요. 그러면 상품성 있게 만들려면은 어, 이거는 떼버려야 됩니다. 보통 어, 최소한 다섯 마디, 다섯 마디 이후에 과실 열매가 몇 개 해야 됩니다. 호박이 원래는 좀 많이 열리겠네요. 꽃도 많이 폈습니다. 거름을 많이 했더니 잘 자라고 있어요. 한 줄기, 두 줄기, 세 줄기로 키울 겁니다. 또 호박잎은 대체로 한쪽 방향 가고 있어요. 어, 햇빛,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햇빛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